안녕하세요. 복주는아재입니다. 스피또 1068회 출고율이 드디어 100% 달성되었습니다. 이전 회차와는 다르게 스피또 1068회차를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졌습니다. 예전에는 출고율 100% 달성 시점 후 최소 1, 2주의 기간이 지난 후에서야 보물찾기가 시작되었는데 이번 회차의 경우는 이미 많은 판매점에서 판매가 종료되어 너무나 찾기 힘든 복권이 되어버리고 말았네요. 당첨 매수는 이번 주 1등 1명이 추가로 출연하여 이제 1등 2매, 2등 2매 남은 복권이 되었습니다. 우리가 잠시 잊고 있었던 스피또 1067회를 보면 아직 1등, 2등이 각 1매, 3등의 경우 13,000매 남아있으나 복권을 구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. 이제 판매 종료일까지 채 2주가 남지 않았으니 결국 1등이 한 매 남아있는 채로 사라지는 복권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나마 68회차의 경우 67회에 비하여 아직 2배 이상의 당첨 복권이 남아있지만 벌써부터 복권을 구매하기 힘들어진 것을 보니 68회차 역시 1등 당첨 복권이 남아있는 채로 사라지는 건 아닐지 걱정이 됩니다. 오늘 업데이트된 스피또 출고율을 보면 스피또 2046회의 경우 74%, 1등 2매, 2등 4매, 3등 68매 남아있습니다. 스피또 1069회차는 벌써 42%가 되었네요. 1등은 이번 주에 한 매 출연하여 7매 남았고요. 2등 38매 남았습니다. 크게 인기는 없지만 스피또 500이 92%가 되었습니다. 1등 총 4매 중 아직까지 2매가 남아있고요. 출고율 92%에 아직도 1등이 2매가 남아있다는 것에 최근 많은 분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. 그럼에도 당첨 금액이 작다는 이유로 스피또 1000이나 스피또 2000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낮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번 주 정기 업데이트 이후에도 스피또 1068에 1등이 남아있다면 무조건 사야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. 이제부터는 보이면 무조건 구매하시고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. 더불어 스피또 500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